안녕하세요, 하늘봉입니다. 아, 그 멧돼지 피해 그 중간 상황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네요. 어, 한동안 그 멧돼지가 안 오다가, 어, 지난 그 추석 이튿날인가, 추석날까지도 제가 여기 와봤을 때 추석날까지도 안 왔었어요. 어, 그랬는데 이제 추석 이튿날 와보니까, 아, 여기 좀 이 부분을 파놨더라고요. 이게 추석 이튿날 이 파, 파놓은 부분이에요. 요런데, 요런데. 어, 그런데 이제 큰일 났어요. 이제 제가 이제 어떻게 하죠. 그래서 먼저 번에 왜 과연 얼마나 멧돼지가 속아줄까 하는 그런 동영상 올린 거 보신 분 계시죠. 아, 그때 부랴부랴 이제 그, 저 밭둑 가서부터 이렇게 쭉 밭둑으로 해서 이 밑에까지 토양 살충제를 뿌리고, 어, 이 안락의자를 여기다 놨었어요. 여기다. 이 안락의자 등받이를 여기다 놨었고요. 여기다 놨었고, 저기로 이제 그 멧돼지가 올라오는 길 가서 거기다 놨고, 어, 저거 밑에 저 이제 그 사다리, 사다리도 이제 저기다 놓고 이제 매일 조금씩 이쪽으로 옮겼다 저쪽으로 옮겼다 그러는 거예요. 아, 그렇게 했더니 한 오 일인가 육 일 정도 안 오더라고요. 음, 그러고서 이제 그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와보니까, 아, 느낌이 좀 이상해요. 발자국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. 파놓은 데는 없었고요. 아, 그래서 이게 안 되겠다 싶어 이제 때가 일주일 정도밖에 효과가 없나 싶어가지고 이제 또, 어, 사부님도 그러시고 많은 분들이 왜 그, 이 크레졸을, 크레졸을 추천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쪽 있는 친구가 저 위에서 그 크레졸을 걸어놓은 걸 보고서, 어, 걸어놨는데 얼마 있다가 소용없다고 다시 뭐, 뭐, 뭐 개소리 나고 호랑이 소리 나고 그러는 거 막 그 무슨 뭐 삑삑 소리 나는 거 그거 갖다 여기다 설치했는데 그것도 그렇고 이 친구는 결국 전기 목책을 쳤어요. 근데 이제 뭐 당장 뭐 그렇게 하기 어려워가지고 이 크레졸 이게 뭐 청주에서 사는데 한 통에 삼천 원 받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, 어, 다른 분들한테 여쭤봐가지고 요 뚜껑을 살짝 이게 이제 아주 조금씩 따라 놓고서, 어, 뚜껑을 살짝 열어놓고 뭐 이렇게 몇 군데 이제 저쪽에 이제 그 연못 쪽으로 그 이 저기 비가림 그 저 파이프에다 하나씩 제 매달고, 어, 이쪽에 좀 몇 개, 요, 여기 달았었나 그랬었어요. 그랬더니 얼마 안 오더라고요. 며칠 동안 또 안 왔어요. 크레졸 덕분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어제 그저껜가? 그저껜가 와보니까 이제 이거 파놓은 거예요. 그저께 와서. 그저께 와 보니까 이걸 파놨더라고요. 이만큼 파놨고요. 아, 파놔서 이제 이거를 이 육백 밀리리터 주름관을 조우했던 일로 끌어다 놓고, 안락의자 여기 있던 거 저쪽으로 밀어 놓고, 저것도 이리로 올려놓, 올려놓고, 또 뭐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토양 살충제가 조금 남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 밑에 부분을 이렇게 이제 이 둑을 또 이렇게 해서 그 뿌려놨는데, 어, 어디로 올라왔나 가만히 이제 살펴보니까요. 어, 요 크레졸 여기 있는 데서, 어, 얼로 올라왔나 보니까 저기서 이리로 올라왔어요. 이리로. 이리로. 이리로 올라왔어요. 이리로. 이리로 올라와서, 어, 요거 가서 요거 파고, 그 다음에 저 크레졸이 여기 걸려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쪽으로 안 올라가고 일로 틀어가지고 여기서 갔는데 보니까 크레졸하고 한 이 미터 정도 떨어진 저 위로 올라갔어요. 저쪽에 이제 전기목책선이 있으니까 글로 못 올라가고, 어, 이게 크레졸이 있으니까 한 일 미터 오십 정도까지는 효과가 있나 봐요. 어, 그래가지고 이제, 어, 어, 그날, 어제 그저께죠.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크레졸을 보험 가서 또 몇 병 사왔고, 마침 또 토양 살충제가 남아가지고, 이제 토양 살충제도 뿌리고, 어, 크레졸도 놓고 저거 다 놓고 이렇게 하면은 효과가 어느 것 때문에 효과가 있는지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피해를 좀 보더라도, 어, 과연 토양 살충제 효과는 며칠이나 가고 크레졸 효과는 얼마나 가는가, 그 개별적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 가지고 내비뒀는데, 음, 이건 그때 글로 올라온 게 아니에요. 이리로는 그 토양 살충제 때문에 이리로는 안 올라왔어요. 저쪽으로도 이리로 분명히 안 올라왔습니다. 그러니까 아직까지 토양 살충제 효과는 있긴 있는 거예요. 그런데요, 이쪽을 파나네요. 이건 어제 분명히 어제 파는 거예요. 어젯밤에. 어젯밤에 파놓고, 요것도 그렇고, 여기 몇 군데 그러다가 저기 저 육백 밀리리터 주름관이 보이니까 이쪽으로 안 가고 일로 올라왔나 봐요. 이리로 올라와서, 아, 엄청 큰 것 같진 않죠. 제 주먹보다 지금 저기 발자국이 요만, 요만해요, 요만해요. 요만한 거 보니까 큰 건 아닌 것 같은데, 여기 팠습니다. 여기. 여기 팠는데, 여기까지 팠고, 아, 또 이쪽 위로 올라갔네. 야, 그럼 이거, 이걸 어떻게 막아놓죠? 이제 슬슬 이제 대충 맛을 보기 시작할 텐데 큰일 났네, 이거. 야, 그럼 이걸 어떻게 할까요? 음.
야, 일단 토양살충제 저쪽 효과 얼마, 저 밑에 부분 얼마, 얼마나 효과가 있는가 그거 보기 위해서 저 밑에는 내버려 둬 보고 이 위에다 크레졸을 좀 한번 걸어 볼게요. 크레졸을. 근데 한 일 미터 오십 정도까지밖에 효과가 없는 것 같으니까, 어, 요 지주 요렇게 해서 한번 그 걸어 놔 보겠습니다. 이제 그럼 그 크레졸 효과도 좀 한번 테스트 해 봐야 되겠어요. 뭐 지금 달리 방법이 없어요. 토양살충제도 떨어졌고, 어, 이제 그 크레졸을 마침 사다 놓은 게 있으니까 또 크레졸 효과는 어떤가 또 테스트 해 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, 아, 여기서부터 저쪽까지 그 나무 두 그루당 하나, 그러니까 거의 한 사 미터 간격으로 걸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저쪽 병에서 이쪽 병까지 사이가 사 미터가 채 안 되는데, 어, 어쩌면 그냥 이렇게 잘 넘어가기를 기대하면서, 그러면서도 또 미심쩍긴 하죠. 이 크레졸로 이런 거 가지고 과연 될 것인가. 그러니 뭐 지금 상황에서 어떡합니까? 뭐, 뭐 남들이 뭐 크레졸이 효과가 있다 없다, 또 뭐 토양살충제 효과가 있다 없다, 뭐 여러 가지 아주 중구난방 의견이 많은데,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토양살충제가 한 오 일, 육 일 정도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제 이거 크레졸 가지고 테스트를 며칠 해보고 이게 효과가 있는가, 그러면 뭐 판명이 나겠죠 뭐. 근데 분명히 사 미터는 조금 약간 넓은 듯도 한데, 저쪽에 그 먼저 다녀간 거 보면은 한 이 미터 정도 떨어진 사이로 지나갔는데, 이놈이 싫어서 일로 안 와줄지. 아, 그리고 이제 여기는 토양살충제 효과가 아직은 조금은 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어제 보니까 이쪽에서 내려온 건지 하여간 여기 이쪽으로, 이쪽으로는 안 들어갔고 여기 파놓고, 어, 저쪽에 이제 그, 저 뭐 시커먼 게 있으니 겁나서 그쪽으로 안 가고 이 위로 해서 여기까지, 어, 아, 저기, 여기도, 저기도 파놨네, 여기도. 그러니까 여기도 파놨으니까 이제 저쪽에 이제 돼지가 보기에 무서운 저쪽은 안 가고 이쪽으로 파 올라가겠죠. 어, 여기까지가 아니고, 어, 요 위로 저 위에까지 팠네요. 음, 그러면은 과연 이리로 오는가 안 오는가, 아니면 또 이 저기 사 미터 간격으로 했을 때 효과가 있는가 없는가. 아, 저기서부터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를 여기까지 걸었거든요. 아, 여기까지 팠네요. 여기도 파놨어요. 저기 저기도 멧돼지가 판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어제 멧돼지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.
아, 이쪽에는 안 왔습니다. 그러면은 과연 이쪽에는 안 오고 이 위로 팔 건지, 그럼 이제 크레졸 효과가 어떤지는 일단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렇지만 이건 완벽한 건 아니고 테스트니까, 아, 참, 이 밭에 그 지렁이를 없애고 뭐 대추를 없애면 되는데 그건 안 되잖아요. 아, 자꾸만 이렇게 중앙 그 상황만 자꾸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결론적으로 확실하게 단정을 지어서 드릴 수 있으면 참 저도 좋겠는데 그게 이 농사가 그렇지 않네요. 오늘도 괜히 또 많이 이렇게 해봤는데 여러분도 좀 한번 흥미진진하게 지켜봐 주세요. 이게 이 크레졸이 이 정도라서 효과가 있다라면 그것도 아주 획기적인 것이 되겠고, 어, 빨리 판명이 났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